아, 좋다.
침실입니다, 여러분. 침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아유, 좋다. 제가 이제 전체적인 이제 침실 느낌을 보기 위해서 누워본 건데, 딱 보시면 침대 프레임이 아니고 이렇게 단차를 두어서 살짝 이렇게 매트만 올려놓은 형식. 우리가 침대 놓고 살지 않잖아요. 바닥에 그냥 이불, 두터운 이불 깔고 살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그래, 언제부터 침대 생활했다고.
그래.
그런데 여기가 특이한 게 여기에 창틀을 넣은 게 아니고 이렇게 프레임 없이
네.
와, 이거는 긴 그림이에요.
그림이네, 그림이야.
틀도 안 넣고 저기 보시면 장독대들이 있어요. 지금은 쓰진 않지만 증조할머니가 쓰셨던 거라서 보관을 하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런 거 하나하나 보면 이 집을 보존하는 이유들 같아.
다 작품이다.
근데 사실 저도 보면서 너무 아쉬웠던 게 저희 그 양평에 할머니 사시던 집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걸 헐어버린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아, 맞아.
예.
아까워.
근데 이제 증손녀가 이제 아버지 추억도 생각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생각하면서 이렇게 고치신 걸 보니까 너무 부럽더라고요, 저는. 예. 그래서 방을 지나서 가면 이렇게 해서 여기 계단을 내려오네. 내려가면 이쪽에 또 하나 문이 있거든요. 여기도 이중문. 아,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밖으로 바로 나가.
뒷마당도 있어요.
뒷마당.
여기가 부지가 굉장히 넓어요.
뒷마당이야 여기가. 여기까지 다 우리 거?
아, 소리 진짜 언제 들어도 좋아요, 이런 거는.
그냥 맨발로 돌아다니시네요, 그냥.
비 와서 깨끗하니까 바닥이. 아까 굴뚝 있던 곳 그 대밭을 지나서 이렇게 뒤쪽에 이제 밭들이 있는 뒷뜰까지. 저쪽에 이제 옥수수밭하고 해서 이렇게 아, 고즈넉한 우리 할머니 집, 할아버지 집을 느낄 수가 있는데 오늘 본 공간 중에서 대호 공간은 가시죠. 대호 공간으로. 네. 뭐니 뭐니 해도 이 공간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하나하나 신경 많이 쓰셨네.